딱 한 번 나왔어. 그때 그 0대 1% 이렇게 딱. 그리고 님들 둘이 할 때
영주 없을 때 한 번 했어. <laughs>
그 파탑이네 근데.
잠깐만, 그 탑이잖아. 이 녀석들 또 공성 족병신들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감당 되겠어?
여긴 진짜 사물언어 풀스택이네요.
아, let's go.
앞으로 나아가라.
불안하.
선택받은 자여.
어딜 부실까?
최후의 군주를 따르는
어딜
아, 문 열어,
아, 너무 무서워서 하늘
부실까?
쿵.
높이 펄.
님들 아주 못한 못해.
님들 우리 top 가죠, top 가죠.
문 두드리는 거 봐. 아, 쿵, 쿵.
님들 우리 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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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
문 열어.
님 탑고? 탑고?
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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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
뭔 탑이야, 씨발. 아니 무조건 bot이야.
아니, top에 가서 애들을 유도한 다음에, 예?
이건 죽어도 bot이야. 죽어도 bot이야.
죽어도 못?
이건 뭐 죽어도 bot이면, 아, 이 map에서 top은 커들떠도 보면 안 됩니다.
<laughs> 아니 뭔 호박이야 금박이야.
아니, top으로 애들을 유인해놓고, 씨발, 호박으로 우르르 몰려가야 될 거 아니야.
우리가 씨발 bottom 저거 민다고 호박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Let's go. 아래 거, 아래 거, 아래 거, 아래 거.
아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새끼들 지금, 지금 자신의 처지를 깨닫지 못하고
새끼들.
그래 그래.
돈 물어가고 있습니다.
아, 왜 죽냐?
여기 있습니다.
<laughs> 근데 왜 죽음?
진짜 구더기가 세 마리 있어서 사면으로 끌렸나봐. 슬슬 도망가.
뭐야? 그리고 또 겐지가 왜 딸피?
유혈 사태가 왜 난 것이지? 유혈 때문인가 봐. 이게 친구잖아.
안녕 겐지야. 안녕 겐지야.
스택
<laughs>
뭐야? 아니 씨발, 어케 잡았노?
스택.
<laughs> 어케 잡았노?
아니, 딸피로 깝치고 있던데.
<laughs>
이거 뭐하냐?
뭐야?
스택. 띠링 띠링.
아, 잠깐만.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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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죄송합니다. 안 죄송합니다. <laughs> 병신들 잘 가라. <laughs>
<laughs>
내 이름으로 모조리 학살해라.
조? 뭐야, 왜, <laughs> 오케이, 이건 너.
아! <laughs> 팅팅팅 하지메.
아니, 아 진짜 오늘 다 왜 이러냐 상대.
아주 좋아.
아니야 근데 그 찐빠가 어디서든 날 수 있어. 우리 팀에서도 찐빠를 낼 수.
Real. 전판 진 것처럼 이번 판도 방심하면 안 된다고. 와, 영웅딜 씨발 862 완벽하다. 142 완벽하다. 나지보님 이대로만 갑시다.
<laughs> What?
특성 현명하게 선택해라.
142는 도대체 어디서 싸운 것이지? 아, 아까 겐지 죽였구나.
알겠느냐?
와, 아까 겐지 막 다친 거 같고 한 대도 안 때린 거야?
인지가 사악한 짓거리를 하지.
예. 충전기 아까 쓰지 않았니?
한번 스근하게 빨아보십시오.
라 라인 정리를 할래 씨발. 호박 하나 들어가도 게임 안 져.
재단이 솟아오르겠군. 준비해라. 먼저 손에 넣어야만 한다.
저 새끼들 호박 5개 넣어도 우리가 더 빨리 밀어 씨발.
<laughs> 그 자신감이 어떻게 돼요?
그래도 이건 너무 건방진데? 그래도 이건 너무 건방진데?
까비?
저쪽이 이거 너무 건방지잖아 이거.
마침내 제단이 준비되었다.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여, 서둘러라.
<laughs>
<laughs> 이 녀석들 지금 씨발 한타로 지면은 나중에 어떡하려고.
님 저 근데 mana가 없네요.
모든
아 조찌님 씨발.
일단 왔는데. 뭐야 소노
병신들. <laughs>
뭐야 아니 나 좀 어떻게 살았노? <laughs> 나 지금 또 아니요 또 어떻게 살았어? <laughs> 대체 무슨 무빙을 보여주는 거지 나지보?
쓰러질 것이다.
이 새끼들
얼마나 놀라게 할 거임?
소노 뭐야 얘?
씨발 지금 어디에 시선이 팔려가지고.
아니 겐지가 이상해. 겐지가 못해. 존나 못해 그냥.
가공할 특성.
이 새끼들 씨발 어디에 시선이 팔린 거야 지금?
아
너네 지금 씨발 어? 지금 뭐야 저거 저 이름 뭐, 오브젝트 이름 뭐더라?
호박? 아니 잠깐만. <laughs> 호박이 아니야.
어 씨발 그 상대 팀의 지금 우리 팀의 top이 지금 <laughs> 올라왔는데요.
까마귀 군주의 망신자
<laughs> 지금 그게 눈에 들어와?
파멸을 맞이해라. 묘직이여.
새끼들 여기로 오겠죠?
그 망할 광산으로 돌아가지 않으리라.
그 광산은 삭제됐고.
족고수잖아.
뭐?
아 너무 족고수잖아.
잠깐.
자만했군.
왜, 뭐해 병신아. 가던 길 가. <laughs> 이 새끼는 어이없는 새끼네 이거.
일검수 행사 하려는 것 같은데.
끌어봐. 꺼져. 아 근데 이거 안 된다. 하나만 부서졌으면 됐다.
근데 3으로 분신 너무 달달한데? 얘만 따라다녀도 부메랑이 스택이 4stack 쌓여.
뭐야 벌써 40stack이네. <laughs> 난투임 씨발. <laughs>
<laughs>
사무로가 미드를 정리하러 올 거란 말이지.
너무 스택이 달아. <laughs> 고마워 3으로야. 저도 부시러
다 죽었다. 벌써 필요 없어. 왠지 죽었나?
루나라 죽은 위치 보니까 좀 양심이 없.
재단은 우리 차지가 될 것이다.
<laughs> 뭐야, 왜 족본인 코스프레 함. <laughs>
이어들겠수다.
저걸 사러?
특성을 선택한
아, 슈발! 아, 진짜 개빡치. 아, 진짜 모르겠다.
<laughs>
에이, 족가라 몰라. 씨발 것들아.
큰 타격을 줄 수 있다.
<laughs> 몰라, 뭐 저게. <laughs> 엿먹어, 씹년들아. <laughs>
어? 상태는
에휴, 씨발 뭐 모르겠다. 뭐 밀든 말든 알아서 해라. 난 이거 밀란다.
땅에서 사라져라.
못 먹었다 봐야겠지.
타워를 깨면 저게 덜 아파지니 모르겠.
뭐야?
내가 큰 싸움은 아니지만
어쩌.
방해 개나? 어?
오,
야, 이걸 방해?
힘 앞에 먼지가 될 것이다.
젠이 봤는데?
뭐야? 어?
야, 이거 루나라 족고수인데?
숨겨내기 하레비가 와서.
뭐야?
<laughs> 이 노루 족고수인데?
밑에 왜 이김?
아 근데 겐지가
뭐 밑에 왜 이김?
아, 이 새끼 잘하는데? 아니, 진짜 잘함. <laughs> 방금 그거 활용하는 것도 그렇고 잘하는데, 얘가?
밑에 밑에 어째서 이긴 것이지?
하지만 루나라 카운터가 나와버렸.
아니 슈발 밑에가 이겼어? 밑에가 이겼어? <laughs>
아 진짜 쓸 때마다.
슬 겐지가 오겠어?
아!
겐지 밑으로 가냐?
힘을 합쳐서 나를 도와다오.
루나라 지금 핑 찍는 것도 막 포탑을 찍잖아. 얘 알고 있어, 지금 우리가 뭘 하고 있는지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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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laughs>
아, 이 새끼 좀 치는데? 잘하는데?
어?
응, 병신아. 거기 갇혀있어, 병신아. <laughs> 아, 이 새끼들 우리한테 지금 무력으로
현명하게 선택.
<laughs>
지금 씨발. 응, 덩치 깔 건데 씨발 놈들아 막아봐 씨발.
이 영웅을 잡지 않으면 모든 게 망가질 거예요.
잡아 병신아.
공격을 개시하라.
뭐야
어, 말도 안 돼.
개새끼가.
쟤 뭐임?
<laughs>
<laughs> 아니, 님들 이 포탑이 좆개피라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?
<laughs>
개새끼가.
병신인가? <laughs>
아, 슈발 게임 끝났네. 에휴.
진짜 메이쿤 바로 그냥 태세 변환.
에휴.
아! 아!
아유, 메이야 얼굴에 웃음꽃 찾기 힘들다. Let's go. <laughs> 아유, 메이야 얼굴에 웃음꽃
<laughs>
왜 호황목?
찾기 힘들다.
여기 한족.
빠바바빰 빠밤 빠바바빰 빠밤.
<laughs> 얼굴에 웃음꽃 찾기 힘들다, 메이야.
아.
<laughs>
산산조각 내라.
여기 도움이 필요하다.
놈들에게 평화란 없을 것이다.
저거? 무대포? 무대포인가?
이 노루 족고수는 내
무대포.
너희의 요새가
살면서 진짜 처음 보는데 씨발. 아, 노루 진짜 잘해.
<laughs>
까마귀 군주의 영혼을
살다 살다가 씨발 노루 새끼한테 잘한다 소리.
이름부터 루나라야 보니까.
아,
<laughs> 씨발 루나라잖아 이름이.
루나라가 저거 맞나?
몰라, 아무튼 발음은 루나라잖아 씨발.
아 맞아 맞아.
어? 설마. 노잼.
우리 호박들한테 왜 그래 이 쌍년들아, 꺼져.
재단이여 솟아올라라!
솟아올라라.
너무 은큼해.
님 광풍 믿고 당당하게 해보.
힘을 합쳐서 나를 도와다오.
적이 우리의 요새를 무너뜨렸다.
뭔 근두머리를 먹지. 똑바른 소리 하지 마.
지금은 가도 상관없어.
저들의 방어를 지옥의 힘 앞에 무릎 꿇려라.
이걸 먹자고?
지금 할 거 없어서 먹는 한데.
적들이 돌아온
흉가? 아, 난 이거 먹을 때마다 잘 모르겠어.
재단을 차지한 영웅들이야.
이 네 발이 중요해?
이거 먹고 이제 미드 치러 가면 돼. 미드 다 되니까.
얘 뭐야? <laughs> 얘 뭐야?
합뜨게? 쌍년아? 합뜨게 씨발년아.
<laughs> 병신인가?
경멸감에 빠졌다. 좋은 공격 내 것이다. 요직이야.
진짜 모르겠음. 얘네 모함.
아, 씹새끼들아, 니네 뭐하냐고 지금 묻고 있잖아, 지금! 어?
<laughs> 뭐 하냐고 씨발. 지금 공 있음? 공 있음?
묻고 있잖아.
빠밤 빠밤
<laughs>
빠바밤 빰 빠밤.
아직 죽게 둘 수는 없다.
묻고 있잖아, 씨부랄 뭐하냐고, 지금, 어?
어떤 장로 한번 풀려난
<laughs>
정말 얘기 게임이 어디를 가서 지켜야 될까?
내 증오를 막을 수 없다.
top 가서 지켜야지.
아, 너무 잔인해 씨발.
시간이란 거를 끌어보도록 하지.
얘도 광풍을 한번 광풍 시원하게 시원하게 막
아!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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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 너무 disgusting해.
잠깐.
아!
오, 이걸 살아. 하지만 갓조의 추적 앞에 아, <laughs> 폴스타트 시체가 없어.
하지만 많은 시간을 끌었다.
우리의 요새
<laughs>
저 메이까지 저럴 필요는 없는데.
하나가 폐허가 됐다.
병신.
Oh, shit.
독 연장 한번 착?
안개 속에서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.
풍렬참 있어서 어차피 안 죽을 듯.
몇 발 쐈지 우리? 방금 걸로?
적의 공격으로 요새 하나를 잃었다.
다섯 발 쏜 듯.
나 부활하면 딱 궁도 같이 돌고. 와 씨발 Q 75 stack. 난투했나봐 나.
적이 감히 우리의 요새를 무너뜨렸구나.
이거 우리 거는 지킬 수 있나?
그건 지킬만.
이거는 지켜야겠고.
제단이 까마귀 군주의 발품에 들어가선 안 된다.
나 그냥 이거 부실래.
Q만 던져.
까마귀 군주에 맞서는 자들 고통을,
쉣.
나 내가 다음 거 막을게.
저들의 구조물을 산산조각 내라.
아 너무 역겨워 씨발.
다음 거 광풍으로도 막을 수 있어.
평화란 없을 것이다.
어, 안 오네. <laughs> 포기했군.
예? 쪽에다가 덩치 한번 스근하게 깔아주면은 봐봐 씨양년들아. 봐봐 씨발 덩치 싸대기 한 대 맞아볼래? 어? 안 꺼져 씨발? 어? 좀비벽 싸대기 덩치 싸대기 뭘로 맞을래 쌍년들아. 어?
군주는 이 세계에서 나를 막을 수 없다.
아, 너무 불쾌한 조합이야 이거.
메이 뭐하니 저기서 또 뒤질라고. 아유 씨발. 탁 메이 죽이는 사이에 탁하면
알겠다. 그곳으로 가겠다.
가서
악이 새로이 일어날
못 따라.
뭐야, 저기 질풍이 긁혔네.
것이다. 네 부활로 온 땅이 전율할 것이다.
오, 이 새끼 잘하는데?
어? 누나 잘해. 아 이거 악수인데.
광풍 있으면 살려줬는데. 아깝다.
영웅들이야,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
많이 악수인데.
푸아.
있는
빡!
<laughs>
땅굴을 열었다.
그의 첫 마디 빡!
잘 활용해라.
빡!
인정한다.
내 영웅들에게도 이 선물을 선사하지.
이거 미드 깰 수 있겠네. 저 멍사이. 아 3초 뒤 덩치. 아 넌 가, 넌 가, 넌 가.
아니.
가야 된다니까.
아이씨.
<laughs> 내가 가야 된다 했지.
아니 나는 내 반성을 믿었지.
정말 늦었구나.
<laughs>
<laughs> 믿지 말아야 했다.
너희의 성체가 무너졌다.
다음 거 3개네. 아.
지금 양념이 다 야무지게 됐는데?
재단이 다시 솟아오른다.
진짜 그냥 압수모단 라지보가 등장했다.
또 한판 붙겠군.
어?
이런 씨발 새끼들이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지?
니네 뭐하냐? 님, 나 미드감, 나 미드감.
니 미드 가세요, 미드 가세요.
나 미드감.
예. 이런 씨발놈들이 지금 씨발 아직도 게임 상황 파악이 안 되나 이런 씨발. 아 이런 씨발.
<laughs> 너희 넷이 할 수 있는 건 우리 둘이 더 많이 할 수 있다.
저들의 가장 강하다는 성체가 몇 조각 채 산산이
아니 이 새끼들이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되나 씨발. 어?
이거 먹을 수 있나?
부서졌구나. 제단은 먼저 차지하는 자의 것이다.
아, 2점짜리 슛이라니.
아니 이 새끼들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되나 씨발.
니네 뭐함?
<laughs> 2점짜리 슛이라니. 너무 잔인하군.
거대한 내 명령을 따르는군. 까마귀 군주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.
아 하지만 좀비벽이 가로막고 있죠?
파멸을 맞이해.
아이고.
묘직이여.
조심해라. 탑을 잃었다. 그래, 이 영웅들이여. 탑들을 가동해라.
난격 하셔야 난격이네.
뭘 해야 할까요? 님 우두 먹기?
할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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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래?
우두 먹기? 우두 먹기? 우두 먹기?
지금 몰래 우두? 여기서?
할래? 이거 걸리면 좆대기네? 걸리면 좆대기네?
먹었어. 광풍 금강이야.
<laughs> 걸리면 좆대기네?
먹었어.
이거 바로 광풍?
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씨발.
씨발 뭐야 이거?
<laughs>
<laughs> 뭐?
너무
이거 뭐야 이거 게임이 이렇게 병신이잖아.
아우 진짜. 막으러 오려는 <laughs> 일말의 움직임도 없군 씨발.
가장 무쓸모한.
아니 이거 뭐야 리얼?
<laughs>
아니 진짜 게임 개어이없네. 뭐 이따구로 이기냐 씨발.
낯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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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낯설어.
낯설어 낯설어?